우디주입니다. 우디주인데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우디주 아니, <laughs> 이번에 해볼 게임은 빵신 유튜브에 나온 로블록스 입양하세요 점프맵 재미있게 플레이해주세요. 이게 제가 이게 하고 싶어서 이걸 영상이 찍게 되었는데요. 일단 가봅시다. 어, 뭐야, 여기 아이템이 있네? 이건 뭐지? 어? 어, 이 아이템은 내가 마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펫 탐지인가? 여기는 핑크 고양이가 있잖아. 잠깐만요. 자, 갑니다. 가래가 껴서 일단 가보도록 하죠. 음, 핑크 고양이 색깔로 가주시고, 오! 희귀 슬록이네요. 이건 희귀네요. 어, 빵신 유튜브에 봐, 유튜브에서 봐서 잘 알긴 해요. 이쪽으로 간 다음에 핑크색으로 가면 된다는 걸 이제 알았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오, 초희귀. 어, 근데, 근데, 뭐, 근데, 달마시안 강아지는 원래 이렇게 생기지 않았는데. 조금 여기 위에가 조금 하얗고 어디는 검은색인데. 어, 이거 잘 못했다, 달마시안. 좋았어. 일단 이렇게 해서 어, 이거 투명이라서 조금 눈을 크게 뜨면 잘 보일 거예요. 자, 이렇게 그냥 가주시고, 어, 전설이다. 어, 유니콘이네요. 자, 저도 있는 펫이긴 해요. 곧 있으면 있어요. 자, 이제, 오, 이거 조금 어렵다, 이거. 우와! 어, 어려워, 어려워. 다시 가야 되다니. 자, 일단 이렇게 하면서 갑니다. 어, 왜 이래, 이거. 야, 좋았어. 히어. 좋았어. 히어. 좋았어. 히어. 좋았어. 히어. 좋았어. 여기는 여기였고, 여기는, 아! 아, 왜? 왜, 왜, 왜? 왜 나 죽었어? 어, 뭐야, 뭐야. 렉이 걸렸나? 그냥 이렇게 가주도록 하죠. 자, 일단 이렇게 가주시고. 아, 이거, 처, 다시 처음이라니. 아, 태초부터 시작된 곳이 다시 돌아.
완전 <laughs> 아주 웃기다. 자, 일단 이렇게 가서 조심조심 이렇게 가주시고, 음. 자, 이렇게 가주시면, 오, 어, 떨어졌네요. 이걸 못하다니. 나는 잘하는데 이거. 좋았어. 이렇게 가주시고, 이게 어려운 것도 조금 있거든요. 이게 제가 어려웠어요. 근데 이게 이걸로 하면 잘 될 것 같아서 이걸로 해보도록 하죠. 오, 됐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고, 오, 조금 어렵다. 아! 아, 깰 수 있었는데 아쉬워. 다시 가주도록 하죠. 자, 이렇게 가주시고, 여기서 전설이 엄청 어렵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여기는 이렇게 가주시고, 자, 여기도 이렇게 가주시면서, 이게, 이게 조금씩 가다 보면 엄청 높아요. 이거 지긋지긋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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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야 밀지마. 야, 야, 좋았어. 이게 제일 어려웠는데요. 일단, 어! 아, 어려워. 아, 잠깐만, 이거 엄청 어렵다, 근데. 아, 이거 진짜 어려워. 난이도가 조금 높은 편이네요, 전설은. 아, 전설은 어려운 건가? 이렇게 가주시면서, 자, 이쪽으로 가주시면서, 떨어질 뻔함. 자, 이, 어, 친구야, 밀지마. 자, 이렇게 해서 빨리 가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빨리 가주시고, 여기서 엄청 어려웠어요. 일단 이렇게 가주시고, 오, 예! 여기서부터 어려웠어. 어, 음, 나 너무 어려워. 아! 아! 다음에 입양하세요 점프맵을 하러 가죠. 다른 입양하세요 점프맵을 하러 가보도록 하죠. 근데 전설이 엄청 어려워. 자, 일단 다, 다음 입양하세요 점프맵으로 가주도록 하죠. 자, 다음 입양하세요 점프맵으로 가도록 하죠. 자, 입양하세요 점프맵이라고 칠게요. 입양하세요 그리고 점프, 점프맵, 점프맵, 점프맵을 쳤거든요. 일단 이래서 점프, 입양하세요 점프맵을 쳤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가 없대. 자, 일단 입양하세요 점프맵. 근데 어, 근데 왜 이렇게 없지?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안 보여? 응. 좋아. 어, 이건 아닌데. 입양하세요 점프맵 중에서, 어? 응? 점프. 뭘로 하지? 입양하세요 점프맵 중에서? 잠깐만, 이거, 잠깐만. 아, 잠깐만. 뭘로 하지? 입양하세요 점프맵이 별로 없는데. 이걸로 해볼까? 어, 이거! 이거 해보자. 한 명 플레이 중이네. 아, 이게 별로 재미없다는 점프맵인가? 근데 이거 일단 해보도록 하죠. 이게 별로 재미가 없다고? 근데 이거 말이 안 되네. 이게 재미없다고, 근데? 오, 오, 들어왔다. 잠깐만. 어, 뭐야. 자, 오, 뭐야. 어, 이거, 이거 소리 좀 조금 줄여야겠네요. 어? 잠깐만. 잠깐만, 내가 안 보여. 오, 됐다. 오, 오, 됐다. 오. 어, 여기에 기린이 있네요. 기린아, 이거 갖고 싶어. 어, 강아지들, 조그맹이 강아지들이 있네요. 강아지 안녕. 그리고 여기 옆에 엄청 무섭게 크게 서 있는 쉐드가 엄청 무서워. 잠깐만, 여기 고양이도 있네. 어, 이거 사탕을 밟고 가야 되나? 사탕아, 사탕 달콤해. 여기서부터 씻고, 어, 이쪽으로 가야 되나? 와우! 어, 아우! 아, 왜 이거? 어, 뭐야, 뭐야. 어, 안 돼, 나 이쪽으로 와버렸어. 아, 어, 안 돼, 다른 데로. 네, 아니, 잠깐만. 이게, 안 돼, 어, 아, 잠깐만, 이거 못 나와, 이거.
헛. 와우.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다시 돌아가고 싶어. 저, 야, 어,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오, 됐다. 헤헤. 어, 이거 보육원을 밟고. 어, 어, 잠깐만. 어, 여기는 너무 어려운데? 예, 자, 이렇게 살살 가주시. 어, 옆에 다이아 유니콘이 있네요. 와, 나 그거, 이거 잉여맨님 네온이 있던데, 이거 잉여맨님. 어, 잉여맨님 이거 부러웠지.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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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깐만. 잠깐만, 이거 달까? 닿으면 죽는데? 잠깐만, 이거, 어. 오, 닿았다. 어. 어, 잠깐만, 이거. 어. 여기서는 엄청 어려워. 어, 잠깐만, 이거 닿을 것 같은데? 어. 아! 잠깐. 잠깐, 이거. 아, 안 돼. 이거 다시 플레이해야 해. 이렇게 가주시면서. 와! 잠깐, 잠깐. 이거 자꾸 어려워, 이거. 이거 엄청 어려운데? 아! 자꾸 왜 다냐고! 잠깐만, 이거 자꾸 왜 다냐? 오이. 다섯 실망이야. 으으으으으으. 음. 이렇게 가서, 일단 이렇게 가주시고, 오, 닿나? 오, 오, 여기 엄청 닿으면 큰일 나는데. 오, 됐다. 아! 아, 깰 수 있었는데. 깰 수 있었는데. 이거 깰 수 있었는데. 오, 달 뻔함. 아! 참, 이거 녹화 어디까지 됐나, 이거? 저거 이거 녹화 어디까지 됐지? 저. 아, 여기까지 조금 됐구나. 좋았어. 자, 이렇게 해서 제발 이번엔 닿지 않게 해주세요. 제발요. 제발 여기 닿지 않게 해주세요. 아!
이거 왜 이렇게 자꾸 다냐? 아, 너무 속상해 죽겠네. 이거 왜 이렇게 자꾸 다지? 이번엔 여기서 제발, 제발 여기서 마지막 희망. 오, 오, 이번에 이거 여기 여기 제발 여기 가게 해주세요. 제발. 오, 됐다. 어, 아직 있어. 아직 희망이 있어. 오, 오, 어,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여기로 가도 되나? 오! 갈 것 같아. 아! 아, 죽었어. 어, 쉬프트가, 쉬프트만 있으면 뭐든지 갈 수 있을 텐데. 제작자님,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 쉬프트 있었으면 엄청나게 편리하게 갈 수 있었잖아요. 아! 제작자님, 이거 쉬프트 좀 만들어 달라니깐요. 이거 쉬프트 좀 만들어 달라니깐요. 이거 쉬프트. 아니, 쉬프트 만들어 달라니까. 진짜 이거 사기맵 아닌가? 이렇게 가주시면서 가면 될 것 같네요. 정말 이거 쉬프트 있었으면 진짜 편리하게 갈 수 있었는데 이거 쉬프트가 없어서 편리하게 못 가고 있어요. 와, 이거 진짜 너무 어우, 떨어질 뻔해. 음. 오, 됐다. 오, 오, 이거 진짜 성공되나? 진짜로? 진짜 이거 성공. 아, 드디어 됐습니다. 와, 이거 힘들었네. 어, 여기는 조금 쉽다. 자, 이렇게 가주시고. 자, 이렇게 가주시고. 에이, 제작자님. 이거 쉬운 걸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근데, 어, 잠깐만, 이걸 밟고 가야 해? 어, 잠깐만. 아! 죽었습니다. 죽었어. 자, 갑니다. 호이요. 호이야, 출발. 이번엔 여기서 제발 가게 해주세요. 어, 어, 왜 자꾸 죽냐고. 뭐야, 잠깐만. 뭐, 잠깐만, 저게 어떻게 가지, 이거? 이쪽으로 가면 되나? 아, 안 닿다. 이거 자꾸, 잠깐만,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이거 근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여기 건널 수 있나? 어, 건넜다. 그리고 이야! 자, 오, 됐다. 여기로 가면 되나? 어? 안 되는데? 이야, 안 돼! 아, 도대체 어떻게 가란 말이야, 이거. 아, 진짜 이거. 이거 어떻게 가란 말이지, 입양하세요의 그거? 근데 이거 어떻게 가란 말이야? 이렇게가 안 되네. 아, 잠깐만, 이거. 이거 설정에 그거 마우스 클릭 있나? 마우스. 아, 이건 그냥 하는 거고. 아, 하겠다. 자, 이렇게. 자, 이거 근데 어떻게 가란 말인지 모르겠어요. 오, 됐다! 드디어 됐어. 드디어 됐네. 아, 진짜 이거 너무 이르렀어. 오, 오, 여긴 입양하세요에 가는 거. 오, 수달이랑 이거 로벅스로 살 수 있는 긴 자동차. 오, 잠깐만, 이거 매주 타기는 아니겠지? 아이, 설마. 어, 매주 타기 아니네. 예, 그냥 가기, 예. 오, 스타터 에그다. 이건 처음, 입양 처음 할 때, 때 처음으로 받는 에그죠. 오, 그 다음에, 야! 어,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넓어? 됐다! 오호! 오, 뭐야. 그, 에그 펫 있잖아. 그냥 에그. 오! 옆에, 옆에, 네온 유니콘이랑 월드가 있잖아. 와, 둘 다 갖고 싶네. 아, 아, 진짜 이거 갖고 싶다. 근데, 오, 이거 뭐야? 저거 봐. 이거 색깔이 모르는 서커스 박스 아니야? 옛날에 그거 원숭이 박스? 그거 서커스탄 이벤트 옛날에 할 때 그거 그 색 아니야? 아, 그 색 아닌가? 어, 어! 어, 어, 여기에 맞았으니까 되지 않을까? 과연? 오, 됐다! 와, 제작자님, 감사합니다. 호야, 호야, 호야. 오, 잠깐만, 이거 깨는 건 아니지? 아이, 설마 깨겠어? 난 점프맵도 잘 못하는데. 이야. 오, 선물 상자다. 허, 초대형 선물 상자. 이거 엄청 갖고 싶은데.
어, 잠깐만. 여긴가? 아닌데? 어, 여기다, 여기. 어, 여기다. 선물 상자. 어, 여기 아콘이 있네. 여기 아콘에게 가면 죽는다는 걸 내가 알려주지. 아! 역시 아콘의 길로 가면 죽는 거였군. 아콘의 길로 가는 사실을 내가 알아, 알려주었다. 우후후. 어, 근데, 어, 뭐야. 어, 뭐야, 얘. 얘 얼굴이 이상해. 엄청나게 못생겼어. <gasps> 소윤, 아예, 아예, 잠깐만, 제가, 얘 블랙밀크 닮았기도 하고, 블랙밀크랑 닮았어. 블랙밀크랑 엄청 닮았는데? 블랙밀크랑 닮았어. 블랙밀크랑 엄청 닮았어. <gasps> 저 사람. <laughs> 유튜버 블랙밀크랑 닮았는데? 어, 잠깐만. 이쪽으로 가서 일단 이렇게 가주시고, 어, 이렇게 가서 일단 이렇게 가주시면, 와우, 월드가 랑 엄청 큰 섀도우 박드 늑대가 보이는군. 우리지오티비 구독과 좋아요를 만 개씩이나 눌러주면 댓글과 좋아요를 로벅스로 만 개를 드립니다. <laughs> 이거 근데 이거 근데 상상도 못하겠는데? 어, 이거 뭐야? 사라지는 계단? 어, 아니겠지. 오, 사라진다! 오, 사라져! 오, 그래도 여기 떨어지면 그래도 금방 갈 수 있지 않을까? 떨어져라! 오, 잠깐만, 렉이 걸렸네. 오, 잠깐만, 꼈어, 꼈어. 아우. 와, 안 돼. 떨어진다. 어, 어, 이쪽까지 왔네? <laughs> 아주 웃기다. 자, 이렇게 가주시면서. 자! <laughs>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어려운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호이야. 여기서, 이야! 오, 됐다. 여기서, 아! 튕겨졌어. 아, 아, 잠깐만, 이거. 근데, 이거, 어, 됐다. 이게 자꾸 안 되네. 어, 잠깐만, 누구 들어왔네? 누가 얘? 친구인가? 잠깐만. 누구 들어왔나? 누구 들어왔네, 이거. 아무도 안 하는 게임에 들어왔네. 아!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근데? 흐! 아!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웃겨? 아, 이거 왜 이렇게, 이게 자꾸 안 돼, 근데. 아, 이거 왜 이렇게 자꾸 안 돼? 잠깐만. 어. 자, 이렇게 해서 살살 하면, 오, 된다. 살살 하니까 잘 되네. 야, 아, 살살, 아, 뭐야, 잠깐만, 살살이 엄청나게 타이밍이 늦었어. 살살이. 아, 진짜 살살이 타이밍이 잘 해야 되네. 살살을 이렇게 해주고, <laughs> 타이밍을, 타이밍을 잘 못 맞췄어. 자, 다시 타이밍 가자. 흐! 오, 됐다. 흐! 됐다, 오. 여기서부터 어려웠어. 흐! 오, 됐다. 역시 우리 지호야. 어? 저쪽으로 가면 되나? 어? 이쪽은 뭐지? 아, 아, 옷가게 배구나. 흐, 아! 도대체 어떻게 가란 말이야? 근데 도대체 어떻게 가란 말이지? 뭐야, 저 사람 어디, 거기까지 어떻게 갔어? 근데 어디로 가지, 근데? 아, 이거 길이 없는데? 이야! 아, 이게 잘 안 되네. 아, 근데 저 사람 어떻게 가지, 근데, 거기? 아, 근데 거기 어떻게 가는 법. 그게 어떻게 가지, 근데? 근데 저기 어떻게 가는 거야? 뭐야? 뭐야, 저 사람 왜 여, 거길로 가? 어우. 잠깐만, 나, 나 왜 그래? 렉 걸렸나? 아, 오늘은 제가 오늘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떤 재미난 점프맵 영상이나 아니면 재밌는 입양하세요 업데이트나 아니면 그걸 올려볼 건데요. 다음 시간은 어떤 재미난 영상으로 올려올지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떨어지면서 안녕. 야, 아, 아.